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경청하십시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어, 여기에서 너희라고 할 때 이 너희는 누군지 아시죠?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께 특권을 가지고 되는데 그것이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먼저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 백성이 기도를 하지 말아야 할 것들, 어떤 방법으로 하지 말아야 되는가? 지난주에 우리는 외식하는 자의 기도, 그리고 이방인의 기도, 종교적 형식주의자의 기도, 또 이신론자의 기도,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외식하는 것은 위선적인 기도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기도를 하지 말고 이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기도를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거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기도의 첫 번째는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처럼 기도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라, 그러한 내적 마음 자세를 가져라 라는 것을 뜻합니다. 반드시 물리적으로 골방, 그렇게 격리되어진 고-, 그런 공간에 들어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깊은 기도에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의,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 뭐 버스를 타고 간다든지 학생들은 학교에서, 사업처도 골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외부적 환경, 조건 이런 것을 신경을 쓰게 된다면 그 장소는 골방이 아닌 것이죠. 물론 골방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우리의 생각은 밖으로 나가 있고 외적 환경에만 노출되고 있다면 그곳은 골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골방에 들어가야 될 텐데, 어, 그렇지만 우리가 뭐 버스 안에서나 사업처나 어디에서나 이 골방에서 깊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먼저 집중되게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 일단 분리된 공간을 확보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는다는 것은 우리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환경, 그런 상황, 이 문제, 그런 것들을 의지적으로 끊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참 많은 짐을 지고 이 세상을 벗어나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염려도 하고 위협도 있고 유혹에도 시달리기도 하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그렇게 겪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 이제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집중한다고 해도 고스란히 우리는 이 세상의 문을 열어놓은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께 집중할 수가 어렵, 어렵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 세상의 위협과 유혹이 끊임없이 강력하게 밀려오는 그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려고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기 전에 이제 문을 닫으려고 하면 이제 문고리만 잡고 실험하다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 얘기는 뭐냐면 바깥 소리를 그만큼 끊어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게 될 때 이 바깥의 내용들을 단호하게 끊고 문을 확실하게 닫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골방에 들어가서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첫 번째 기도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어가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산상수훈 전체에서 너희는, 너희는 이렇게 무리들에게, 무리들에게 복수로 호명하시는 예수님이 육 절에서는 유독 너는 복수가 아닌 단수로 지칭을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는 것은 여럿이 함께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혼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너희는 이라고 계속 부르시, 부르시다가 여기에서 너는 이라고 주의를 환기시키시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여럿이 함께 모여가지고 기도할 때라도 우리는 각각 자기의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첫 번째 특징, 바로 하나님만을 찾는 것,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가 무슨 기도입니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느끼는 기도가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일까요? 또는 하나님이 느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그러한 기도일까요? 잠잠히 있다 보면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뭔가 신령해지는 것을 느낄 때 그것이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일까요? 아니면 내 영혼이 잠잠히 낮아져서 하나님께 집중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일까요? 이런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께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이 모든 것들을 쏟아놓는 것입니다. 내 의지를 들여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을 원하고 구하는 것, 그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어, 남자와 여자가 어, 연애를 하다가 다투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 사람이 토라져서 얼굴을 돌립니다. 눈을 맞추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상대는 그러지 말고 날 좀 봐봐, 얼굴 좀 돌려봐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굴을 찾는다는 것, 얼굴을 본다는 것, 인격적으로 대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그분 앞에 서는 것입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는 이유는 가만히 앉아서 마음을 가라앉히려는 것도 아니고 뭔가 신통한 생각이 떠오르기를 기다리는 것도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성경을 암송하거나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아주 짧은 찬양, 단순한 찬양, 그것을 외워가지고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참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찬양을 통해서 또는 성구를 암송해서 이 말씀을 반복함으로써 또는 좋은 기도문을 읽음으로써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고 그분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어, 둘째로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기도는 음, 인격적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그렇게 진실하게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뭘 하셔야 하는지, 무엇이 최우선인지 하나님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왜 그대로 있습니까? 주님, 잊으셨나요? 어, 이러면 안 되죠. 지금 이런 상황인데 하나님 개입해 주셔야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셔갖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해주기를 원하니까 하나님 해주십시오. 추궁하기도 하고 왜 안 해주냐고 독촉하기도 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교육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잊어버린 기도입니다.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기 이전에 이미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기도가 깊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알게 될 때 우리의 기도는 전폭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께 기도하는데 왜 미사여구를 사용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아부를 떨겠습니까? 왜 아버지를 설득하고 아버지를 감동시키려고 그렇게 기도를 하십니까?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 나도 잊어버린 내 기도를 잊지 않고 들어주시는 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런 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며 그분 앞에 나가게 된다면 거기서 드리는 기도에는 반드시 듣는 기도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연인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두 남녀가 데이트를 하고 만났습니다. 약속 장소에 나타난 여자가 자리에 앉자마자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있잖아 하면서 쭉 이야기합니다. 쉴 새 없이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는 동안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음, 경청합니다. 여자의 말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남자가 이제 말을 하려고 입을 여는 순간 여자는 물 한 잔 마시더니 나 가볼게 이따 봐 라고 합니다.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기도의 방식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말을 마구 쏟아냅니다. 하나님께 소리를 지르고 어쩌면 하나님께 닥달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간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고 일어나서 가버립니다. 황망하기 짝이 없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쏟아놓는 기도만 배우고 인격적인 기도를 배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앉아서 마음을 가다듬고 청산유수의 기도의 말을 늘어놓기는 하지만 겨우 몇 분만 지나도 그 말은 곧 떨어지고 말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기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도 시간 동안에 할 말이 너무 없어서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거나 또는 설득력 있는 근거를 지어내서 하나님을 설득하거나 감동시켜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도를 하니까 이 기도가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러나 인격적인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말씀을 드린 시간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서 듣기 위해 가지고 침묵하면서 그분 앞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 가운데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온갖 잡생각이 떠오르고요. 생각은 정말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들으려고 애써야 합니다. 이것이 인격적인 기도입니다. 내 할 말만 하고 마는 기도는 비인격적인 기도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이렇게 인격적인 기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질문하시고 내가, 우리가 답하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질문에 답하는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듣는 기도, 그것은 곧 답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시고 우리가 그 안에서 대답을 하는, 그렇게 고민하는 과정에 내 기도가 바뀌고 내 인생이 바뀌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기도의 특징인 거죠. 어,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뜻을 구합니다. 배우자를 위해서 또 나의 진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구하는데 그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시는데 그 질문은 듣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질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질문하는 것을 들음으로써 내 대답이 변해가는 기도, 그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이 바로 듣는 기도, 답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너에게 나는 누구냐? 이렇게 합니다. 그때 우리가 답을 하는데 바로 주기도문의 첫 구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라고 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진정 원하는 게 뭐냐? 우리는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 문제도 있고 저 문제도 있고 하면서 기도하려는데 하나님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의 영광, 나의 나라, 나의 뜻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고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마음에 드는 직장에 들어가는 것, 배우자를 찾아서 결혼하는 것, 속썩이는 남편이 정신을 차리는 것, 말 안 듣는 자녀들이 착해지는 것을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는 대신에 지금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이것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뜻을 어떻게 이루시겠습니까? 라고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기도가 바뀌고, 바뀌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하지만 취업이 안 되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를 통해서 드러내려고 하십니까? 정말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내 아이가 지금 비, 비행 청소년인데 이 기간이 오히려 훗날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소중한 계기가 된다면 하나님이 이 아이를 지켜주십시오. 결혼을 하고 싶지만 배우자를 찾지 못하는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겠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고 답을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진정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입니다. 주기도문은 그에 대한 답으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한다면 그 속에서 우리 인생의 많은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바로 이 주기도문이 우리를 가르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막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바꾸어 나갈 것인가 기도하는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관점이 바뀐 기도는 하나님 나라 백성만이 드릴 수 있는 놀랍고 담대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기도의 마지막 대답, 하나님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답은 이겁니다. 내가 이렇게 담대하게 기도를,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근거는, 내가 담대한 인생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대개라고 번역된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한 기도를 드릴 수 있고 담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나하나씩 배워가면서 어, 주기도문에 나타난 어, 그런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그런 것을 앞으로 계속 배워야 될 텐데, 여러분 이 기도를 배우셔가지고 여러분들 실제 기도 현장에서 기도를 내 것만 쏟아놓지 말고 정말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 만나 주십시오. 인격적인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니 저희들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가만히 앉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